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6장 24절에서 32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당시 그리스 헬라 문화에 젖어있던 이방 사람들에게 부활이라는 것은 허황된 이론에 불과했습니다. 바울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말하자 베스도는 내가 미쳤도다라고 소리를 칩니다. 바울이 학식이 많은 사람임을 인정하면서도 그가 말한 부활 신앙은 비정상적인 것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의 예수님을 분명히 만났기에 자신이 전하는 말이 참되고 온전한 말임을 확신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비록 죄수와 같이 결박된 상황이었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증인이었습니다. 이방 권력자들의 반응에 개의치 않고 열정적으로 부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복음 앞에서는 열정적인 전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 외에는 생명을 살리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외적인 상태는 결박된 상태였지만 바울이야말로 복음의 진리를 알고 있는 참 자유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9절과 같이 고백을 하는데요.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바울에 대해서 아그립바 왕과 총독과 권력자들은 만장일치로 바울의 무죄를 확신합니다. 물론 공적인 결론을 내리지는 않았지만 바울에게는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아무 죄도 없었습니다. 특히 아그립바 왕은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으면 석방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육체의 결박이라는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복음이 전파되게 하십니다. 바울은 상소로 로마로 이송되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잊지 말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